안녕하세요. 미국생활 백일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 미국 주식 배당일기입니다. 오늘 썸네일은 요즘 유행하는 밈과 그리고 워렌 버핏의 사진을 가져왔습니다. 워렌 버핏의 명언 중에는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Risk comes from not knowing what you're doing. 위험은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모르는 데서 온다. 물론 이 말이 배당 투자를 염두하고 한 것은 아닐 수 있겠지만 적어도 배당을 주는 기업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있으면은 우리가 하는 투자에 대해서 위험을 어느 정도 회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영상도 제가 시월 한 달 동안 어떠한 종목에 투자를 했는지, 어떠한 종목으로부터 배당을 받았는지, 추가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은 어떤지 등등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월 한 달 동안 매수한 종목입니다. 이번 한 달 동안 네 종목을 여러 차례 매수를 했고요. 넥스테라 에너지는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매수를 했고 오십 불대에서 사십 불대에 떨어지는 시점에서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 제 추가 매수 기준으로 오십이 주 대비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었고요. 이번엔 이티에프 두 개를 매수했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에스피와이지를 삼백 불 매수했습니다. 제가 에스피와이지에 대해서 진심이었고 지금도 진심이고 삼백 주 모았을 때도 기념 영상을 찍었었는데 정말 한 십 개월 만에 더 추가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 에스씨에이치디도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사백오십 불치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코카콜라 같은 경우에는 정말 오랜만에 매수를 했는데요. 이 당시에 필수 소비재가 많이 떨어지고 오히려 방어를 해주지 못하고 거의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져서 이때 펩시를 살까 코카콜라를 살까 둘 다 살까 하다가 코카콜라를 매수했습니다. 네, 시월 한 달 동안 매도한 종목은 없고요. 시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네 종목에 걸쳐 이렇게 됩니다. 역시 시월에도 받은 배당 금액은 이러한 종목에 재투자를 했고요. 스타벅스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추가 매수하고 싶었지만 가격이 싸졌을 때 이렇게 배당을 재투자하는 방법으로 조금씩 매수를 했고요. 매달 배당을 주는 두 종목과 십이월에 배당을 주는 이티에프 두 종목을 이렇게 배당을 통해서 매수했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안에서 배당을 올린 종목이 있습니다. 제이피모건이고요. 분기 배당 금액 일 불에서 일 불 오 센트로 오 퍼센트 올랐고요. 이 정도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서 일 년에 오 불 정도 오른 효과가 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은행 이자를 눈꽃만큼 주기로 유명한 제이피모건 체이스에서 이렇게 나의 배당을 오 퍼센트나 올려줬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하고 있고요. 시월 배당 수익 리스트입니다. 시스코에서 이십일 불, 코카콜라에서 십육 불, 제이피모건에서 이십육 불, 알버말에서 팔 불, 브이오오에서 십오 불, 티에스엠에서 십팔 불, 리얼티인컴에서 삼십칠 불, 에스피에이치디에서 삼십이 불, 그리고 피에스이씨에서 십팔 센트 이렇게 받았습니다. 네, 시월을 정리해보면요. 저는 매수 금액이 천칠백사십구 불 구십구 센트, 일 센트가 왜 안 됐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됐고요. 시월 배당 받은 금액은 백칠십육 불 팔십사, 그래서 저의 시월 한 달 순 매수 금액은 천구백이십육 불 팔십삼입니다. 제가 시월 매수한 종목 일 년 예상 배당 금액은 오십칠 불 정도 되고요. 거기에 배당을 재투자하는 것까지 있고요. 네, 이천이십삼 년은 지금까지 이천이백 불 정도 배당을 받았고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에 받은 배당을 조금 넘고 있습니다. 네, 확실히 일사칠 시월에는 배당 느는 속도가 좀 미미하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올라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포트폴리오에서 top 포, bottom 포를 가져왔습니다. 평소에는 제가 Unrealized Gain Percentage로 가져왔는데 지금은 오랜만에 이렇게 value 순으로 top 포와 bottom 포를 가져왔습니다. 제 포트폴리오 기준으로 top 포는 SPYG, 애플, Realty Income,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이고요. 이번에 다섯 주 정도 매수한 에스피와이지가 역시나 지금 만 칠천 불대로 제 포트폴리오에서 비중이 가장 높고요. bottom 포에는 제일 낮은 순으로 시스코, 파이저, SCHD 그리고 펩시코가 있습니다. 물론 시스코는 저의 두 번째 부캐 계정에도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거보다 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저의 메인 포트폴리오에서는 천 불 정도로 제일 순위가 낮게 있습니다. 네, 시월 이십칠일 기준으로 Fear and Greed Index를 가져왔고요. 한 달 전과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Extreme Fear 국면에 있습니다. 약 삼 개월 전에는 Greed와 Extreme Greed를 넘나들었는데 사람의 심리도 어떻게 변할지, 시장과 주가도 어떻게 변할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작은 것 하나하나 예측해서 다 투자를 할 수 없고, 그래서 저는 배당을 늘려가는 방법을 택하면서 매달마다 배당일기를 올리고 있습니다. 지난번 영상처럼 배당일기 영상을 사 년 동안 꾸준히 찍었었고요. 그 사 년의 경험을 통해서 배우고 깨달았던 부분들은 오른쪽 위에 이 링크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